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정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역 농민들의 숙원 사업이던 백암과 원삼 농협미곡 종합처리장이 지난 십사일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윤병희 용인시장을 비롯해 농협 임직원과 지역 주민 등 팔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거행된 이날 준공식에는 그동안 미곡 종합처리장 설치를 위해 노력해온 한국식품개발연구원 김동철 씨 외 두 명에게 강경구 백암농협장의 감사패 전달이 있었으며, 윤병희 시장은 축사를 통해 우리 농촌도 우리 스스로 가꾸고 발전시키겠다는 신념과 의지를 가지고 시의 각종 시책 사업과 잘 접목되어 뿌리 내릴 수 있도록 항상 연구 노력해 과학적이고 국제 경쟁력을 갖춘 농업으로 발전될 수 있도록 농업인들의 선도적인 역할을 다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그동안 백암 원삼 지역 농민의 숙원 사업이던 미곡 종합처리장은 부지 면적 이천오백오십구 평, 건물 연면적 칠백구십오 평으로 건조와 저장실, 가공실, 부산물 처리 및 먼지가 안 나도록 집진실 등의 시설을 갖추고 총 사업비 사십육억 이천사백만 원을 투입해 지난 구십육 년 삼월 착공해 팔 개월간의 공정을 거쳐 준공식을 갖게 됐습니다. 또한 이번 준공된 미곡 종합처리장은 백암과 원삼농협 연합 형태로 운영하게 되며 연간 만 육천오백 톤의 쌀을 수확기에 벼를 산물 형태의 벼로 수집하여 건조에서부터 저장과 가공, 판매에 이르기까지 전 공정을 일괄 처리함으로써 부족한 농가의 일손과 편익을 제공함은 물론 쌀 유통의 합리화로 불공정 거래 행위 방지에도 일익을 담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는 지난 십칠일 공설운동장과 용인대학교 실내체육관에서 생활체육을 통해 시민의 체력 증진을 위한 제일 회 시장배 생활체육대회를 가졌습니다. 윤병희 시장과 이웅희 국회의원을 비롯해 열네 개 읍면동 종목별 동호인 등 천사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개최된 이날 대회는 생활체육을 바탕으로 그동안 경기도 체육대회에서 팔 연패의 위협을 달성하여 이십육만 용인 시민의 단합된 힘을 보여주었던 체육 동호인들의 자긍심을 토대로 축구와 탁구, 배드민턴, 게이트볼 네 개 종목에 대해 각 읍면동 선수들의 열띤 경기가 이루어져 평소 갈고 닦은 선수들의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한편 윤병희 시장은 이 자리에서 우리 시민 모두가 일 인 일 종목 생활체육갖기 운동에 적극 동참하고 생활체육을 우리 모두의 힘을 하나로 뭉치는 구심점으로 삼아 스포츠 정신에 입각한 선수들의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용인시 농촌지도소는 지난 십구 일 백암면 옥산리에서 윤병희 시장과 각급 기관단체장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고능력 돼지 인공수정센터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인공수정센터는 지난 사월 착공하여 칠 개월간의 공정을 거쳐 소독실과 정화조 등 이백오십 평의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종모돈 확보를 위해 미국 아이오와주의 두 개 주 아홉 개 농장으로부터 랜드레이스와 대요크샤 등 십 두를 구입해 정액을 채취한 후 시험 가동 중이며 현재 미국산 종모돈 십 두를 추가 확보할 계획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모돈 및 숫돼지를 집중 관리하여 돈육 품질의 고급화를 도모하고 돼지의 사육 비용과 생산비를 절감하여 육종 체계화를 통한 능력 배양으로 양축 농가의 소득 증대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시에서는 지난 이십 일 윤병희 시장을 비롯해 지역 주민과 공무원 등 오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원삼면 고당리 주변에서 국토 대청결 운동을 활발히 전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윤병희 시장은 인사말을 통해 시에서는 매월 첫째 주 금요일을 전국도 대청결의 날로, 매주 토요일은 주말 자연정화 활동의 날로 정하여 산과 계곡, 주택가 및 하천변 등에 대한 정화 활동을 지속적으로 실시할 것이라고 말했으며, 이어 자연정화 활동으로 한천 주변에 버려진 쓰레기 수거 활동을 실시해 오염되고 훼손된 자연을 가꾸고 보호하며 쾌적한 환경 조성에 앞장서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 문예회관 대강당에서는 여성들의 능동적인 참여를 통한 지역사회 발전과 건전사회 분위기 확산을 위한 제칠 회 여성의 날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윤병희 시장과 이웅희 국회의원을 비롯해 각 기관 단체장과 여성단체 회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된 이날 행사에는 일부 순서로 훌륭한 어머니, 효행, 박애, 봉사, 예능회 오 개 부문에 대한 여성상 시상과 우수 여성 자원봉사자 및 부녀복지 사업 유공자 등 기흥읍 조남숙 시외 스물아홉 명에 대한 시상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윤병희 시장은 격려사를 통해 앞으로 여성들의 위치와 능력에 대하여 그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인식하고 발전적인 활동상을 정립해 나가 여성들의 자아실현과 사회 참여 기회를 확대시켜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 부 순서로는 농협주부대학의 관광수월래와 한국부인회의 민요 등 각 읍면동과 단체별 장기자랑이 어우러져 주부 여성들의 잠재된 능력 개발과 평소 연마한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는 화합의 장이 마련됐습니다.
제팔 회 용인시의회 정기회가 지난 이십오일부터 오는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삼십오일간의 의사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개회식에서 장익순 의장은 지난해 칠월 일일 개원하여 올 삼월 일일 시의회로 새로이 출발해 자치민주주의의 전당 역할을 해온 지도 벌써 이 년이 되어가며 특히 병자년을 보내는 이 시점에서 금번 정기회가 시민을 위하고 시정 발전을 가져올 수 있는 생산적인 의회 운영이 되도록 특별한 노력을 기울여 주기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이번 정기회는 용인시의 내년도 예산안 심사와 행정사무감사, 시정 전반에 대한 질문 등 심도 있는 심의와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용인시는 구십육 년 정부 추곡 일반벼 직접 수매가 지난 십일일 이동면을 시작으로 십이월 십일까지 한 달간 각 읍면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금년도 용인시 추곡 수매량은 십일만 오천칠백오십 가마로 작년 십오만 오백 가마에 비해 오히려 이십삼 점 일 퍼센트가 감소되었으며 구십오 년도에 산물벼 수매 및 추가 수매를 합쳐 총 이십만 사천사백이십칠 가마가 수매된 것에 비추어 올해에도 기준 수매량 외 추가 수매 등 농협 차액 수매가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수매가는 정부와 농협 등 농민단체 간의 수매량 및 수매가 협상이 진행된 결과 작년 가격의 삼 퍼센트 인상해 지급키로 의결됐습니다. 한편 농협 차액 수매는 오는 십이월 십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시는 지난 이십칠일 윤병희 시장과 이용희 국회의원을 비롯해 각급 기관단체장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양지면 평창리 소재 청소년 수련마을 개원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개원식에서 윤병희 시장은 청소년 수련마을이 청소년들의 산교육장으로서 집단활동을 통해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며 사회의 일원으로서 올바른 태도를 학습하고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정신을 키우는 데 이바지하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청소년 미래 주역으로서 국가와 사회 그리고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수 있는 밝고 능동적인 모습으로 자라나야 합니다. 청소년은 우리의 희망이며 꿈입니다. 이들이 올바른 육성을 위하여 학교는 물론 가정과 사회 그리고 국가가 함께 힘써야 하며 특히 국가와 사회는 이들에 대하여 더불어 사는 기쁨과 여가 선용의 마당을 제공하고 건전한 환경을 만드는 데 노력해야 합니다.
이어 청소년 수련시설 개원 축하를 위한 다채로운 이벤트 행사가 진행되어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한편 이날 개원식을 가진 청소년 수련마을은 지난 구십삼 년 일월 착공해 구십육 년 칠월 준공식을 갖고 부지 면적 구만 팔천이백팔십팔 평방미터, 건물 연면적 삼천삼백사십팔 평방미터로서 총 사십구억 칠천만 원을 투입해 숙박시설과 눈썰매장, 자연체험장 등 각종 수련시설 및 테니스장과 운동장 등의 체육시설을 고루 갖추고 청소년들의 심신수련과 자질배양, 여가선용회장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미술인들의 문화저변 확대와 시민들의 정서 함양을 위해 구성면 마북리에 소재한 한국미술관은 목불 정민조 선생 작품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한 달간 무료 전시회를 갖는 정민조 선생은 이미 정각으로 유명한 고석불 정기호 선생의 자제로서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박달나무를 소재로 한 작품으로 찻잔이나 접시 등 일반 생활용구로 활용해 각광을 받고 있으며 또한 이번 전시회는 총 삼십 점의 추상미술 작품을 출품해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람 있으시기 바라며 관람 문의는 한국미술관 전화 공삼삼일 이백팔십삼 육천사백십팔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취업정보입니다. 최근 기온이 내려감에 따라 화재 발생이 곳곳에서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가스 안전점검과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정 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